우리는 성공한 사람이나 유명한 사람들이 꼭 잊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 부모님이 저를 잘 낳아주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연예인들이 시상식이나 운동선수들이 시상식에 올라가면 꼭 안 빠뜨리는 게 부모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특별한 사람만 부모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시상식에서나 아니면 좋은 자리에서 부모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보면서 그러면 우리 부모님은 뭘까? 정말 큰일 날 소리입니다. 그 말은 우리 부모님은 더 훌륭하시고 더 존귀하시고 더 귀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생각을요, 젊을 때는 잘 못 알아들어요. 못 깨달아요. 철이 들면은요, 알게 되는 게 바로 이런 생각들입니다. 아, 나의 부모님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분이구나. 가장 존경받아야 될 분이구나. 비로소 철이 들면 알지요. 나이가 들어서 철드는 게 아닙니다. 바로 부모님에게 효도할 때 그때 철이 드는 겁니다. 목사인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목회자도 목회에 철이 들 때가 있잖아요. 인생에서도 철이 들 때가 있는데 그거는 바로 부모님에게 효도할 때에 비로소 그 사람을 우리는 철이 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우리 사회가 부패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악해졌어요. 이젠 부모까지 죽이는, 그리고 그런 소식을 들어도요, 무감각한 것이 지금 우리들 시대입니다. 그러려니 해요.
그만큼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사회는요, 부모에 대한 효가 땅에 떨어졌다고 해도 저는 틀린 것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잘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왜 우리 자식들이 부모에게 효도를 못하고 있습니까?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가 돈이 많고 부모가 좋은 어, 훌륭한 사람이면은요, 자식들은 효도하려고 해요. 조건 때문에 그래요. 부모에게 효도는요, 조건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부모니까 당연히 효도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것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요셉이 아닙니까? 요셉이가 얼마나 깊은 효도의 효심을 가졌는지 본문을 통해서 잘 드러납니다. 사실은 여러분 창세기부터 계시까지 성경을 보면은요, 특정 지어서 부모님에게 효도한 내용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셉이를 통해서 성경에 가장 강력하게 효심을 보여주는 성경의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뭘까요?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겁니다. 효는 뭘까요? 여러 가지 학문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은 오늘 성경을 가지고 요셉이를 통해서 보자라면 부모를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게 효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요셉은 형들 때문에 모든 꿈을 잃어버렸잖아요. 요셉이는 형들 때문에 행복도 잃어버렸습니다. 그 십칠 세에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비참하고 누구보다도 힘들고 누구보다도 고난의 삶을 살았던 것이 요셉이었습니다. 그 모진 고난과 상처들을 다 이겨냈지요. 그러면서 이 요셉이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리고 형들을 미워하기보다는 형들 때문에 내가 이런 지금의 고난과 어려움도 이겨내고 애굽의 최고의 국무총리가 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도 살짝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요, 이 요셉이는 한 번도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잊어버린 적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바로 효입니다. 좋은 것 줄 때만, 재산 물려줄 때만, 명절 때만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내가 고난이 있을 때도 우리 아버지는 더 힘들 거야. 우리 어머니는 더 힘들어할 거야. 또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내가 기쁜 것보다 우리 부모님은 더 기뻐할 거야. 작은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항상 부모님을 그리워할 줄 알아야 그게 효입니다. 지금 이 시대 우리들의 효가 왜 사라졌습니까? 바로 이런 부분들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요셉이가 힘들고 고생하고 외롭게 지내면서 부모님을 그리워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다 부모님이잖아요. 여러분들의 그리움의 천배가 부모님이 자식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닌가요? 요셉이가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것처럼 아버지는 훨씬 더 요셉이보다 수십 배 수백 배 그리워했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효를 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셉이가 누구보다도 효사랑을 했던 사람이라면 성경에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조금 이따가 제가 이야기합니다만은 이 그의 아버지 야곱은요, 훨씬 더 이 요셉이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요셉이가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애굽에 그리고 이스라엘 전역에 가뭄이 일었지요. 칠 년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 들었을 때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으로 와서 양식을 구하러 왔습니다. 그때 이 요셉이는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 사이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형들에게 이 요셉이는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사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아버지가 살아계십니까? 이거부터 먼저 물어요. 아버지 잘 계십니까? 수십 년이 흘렀잖아요. 어릴 때에 요셉이가 애굽으로 팔려왔습니다. 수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아버지가 죽을 수도 있었고, 그렇죠? 어떻게 되었는지 몰랐어요. 모를 거예요, 요셉이가. 그래서 형들을 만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아버지 살아계십니까? 그만큼 부모님의 그리움이 첫 번째였다는 말입니다. 요셉이가 어려울 때도 아버지를 그리워했었고, 지금 국무총리가 되었는데도 뭡니까? 제일 그리운 게 바로 아버지인 겁니다. 부모님이라는 말입니다. 그게 바로 요셉의 효사상입니다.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가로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지금까지 생존하시냐? 사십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만나자마자 요셉이가 그 형들에게 묻는 것은 너희가 말하는 그 노인, 그 노인은 아버지겠죠, 그렇죠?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지금까지 살아계시느냐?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가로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번 어버이 주일로 통해서 다시 한번 목사인 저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다 부모님을 그리워할 줄 아는 이런 효사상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이가 얼만큼 아버지를 그리워했는가를 우리가 구절에 살짝 한번 볼게요. 자, 구절에 봅니다. 당신들은 속히 어디로 가라 그래요? 아버지께로 어디로 가라? 올라가라. 여기까지만 볼게요. 이 말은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형들을 만났습니다. 그때 요셉이 하는 말이 뭡니까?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누구의 안부를? 나의 안부를 전해라 이 말입니다. 왜? 아버지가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뭘까요? 이 요셉이가 죽었는 줄 알았잖아요. 요, 야곱이 제일 사랑했던 아들이 이 요셉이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을 당신들은 속히 올라가서 아버지에게 전하라는 말은 그 아버지의 고통을 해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까지 아버지의 이 야곱의 고통은 다른 고통보다도 가장 큰 고통이 바로 이 제일 사랑했던 이 요셉이 죽은 줄만 알고 가슴에 못이 박히도록 살아왔는데 빨리 가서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려라는 말은 아버지의 고통을 해결하는 거지요. 바로 이게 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본문에 보시면 살짝 등장합니다. 십삼 절에 보세요. 십삼 절에 보시면, 자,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뭐예요? 아버지께 아뢰고 뭐라 그랬어요? 속히 모시고 오라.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이 요셉이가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하고 그리워했는가를 구 절과 십삼 절로 통해서 싹 이야기합니다. 빨리 가라. 그리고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아버지께 아뢰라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아버지의 고통이 가장 큰 것은 자기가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다는 것을 고통을 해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속히 데려오라. 속히 가서 속히 데려오라. 이거는 그만큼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아버지를 사랑했고 이 요셉이 마음속에 부모에 대한 효사랑이 차고 넘쳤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사십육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세요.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아버지가 왔습니다. 이십구 절에 볼게요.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면 이스라엘 야곱입니다. 어때요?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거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었다 그랬어요. 울었다 그랬어요. 그것도 얼마 동안. 그리움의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짧은 성경 구절이지만은 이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이 요셉의 효사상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고 저와 여러분들도 부모님에게 효도할 수 있고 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라면 교회 어른들을 또 귀하게 여기고 존경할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요셉이의 효사상은 또 뭘까요? 부모님을 자랑할 줄 알았습니다.
효라는 것은요, 자기 부모를 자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어때요? 부모님하고 같이 가기를 또 싫어하잖아요. 요즘 젊은이들은요. 왜? 싫은 거예요. 나이 드신 우리 쭈글쭈글한 우리 엄마하고 늙은 우리 아버지하고 냄새나는 우리 엄마 아버지하고 같이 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따져보세요. 오늘 이 요셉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는 애굽에 왔잖아요. 뭐 때문에 왔어요? 사실은 못 먹고 못 살아서 왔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왔어요. 그러면 잘 사는 집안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렇죠? 먹을 것을 구하러 왔으니까. 그러면 이 늙은 이 야곱의 아버지의 모습이 여러분 훌륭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나이도 들었을 거 아닙니까? 아마 우리 장로님들 연세보다 더 많이 들었었겠지요? 요셉이가 나이가 제법 들었으니까 남에게 자랑할 게 뭐 있겠어요? 그냥 한 늙은이에 불과하지. 또 요셉의 가족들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셉이는요, 그것도 남에게 자랑하지 않아요. 애굽의 왕 앞에 가서 자기 아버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부모님에 대한 효가 없으면 절대 이런 행동은 나오지 않습니다. 보세요, 성경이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부모님을 자랑하십니까? 부모님하고 어디 다니는 것도 부끄러워하잖아요? 창피하게 생각하잖아요? 백화점에 가는 것도, 시장 보러 갈 때도 나이 드신 부모님과 같이 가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창피하게 생각하고 감추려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시대 젊은이들입니다. 그러나 요셉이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늙은이에 불과한 아버지, 냄새 날 수도 있었어요. 목축업을 했으니까 시골 냄새가 나지요. 사실은요, 시골 사는 사람들은 시골 냄새가 나요. 아무리 새 옷을 입어도요, 몸에 배어 있어요. 식당에 일하는 사람은요, 식당 냄새가 나요. 평생 동안 이 요셉의 아버지는 목축업을 했지 않습니까? 동물 냄새가 나겠지요. 아무리 여러분 깨끗이 목욕을 해도, 그리고 여러분 백화점에 깨끗한 옷을 입고 왔겠어요? 그냥 음식을 먹을 것을 구하러 온 그 늙은이가 무엇을 옷을 제대로 입고 입었겠어요? 시골 사람이 입어봤자 뻔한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셉은 왕의 앞에 자기 아버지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어떡합니까? 야, 저는 보면서 정말 그렇구나. 여러분, 애굽의 왕이라고 여러분 그냥 상상을 해보세요. 최고 아닙니까? 세계의 최고의 왕입니다. 그런데 자기 아버지가 왕을 축복하게 합니다. 왕보다도 우리 아버지가 당신보다 더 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효사상입니다. 대통령보다도, 세계 가장 큰 부자보다도 여러분들을 낳아주신 부모님이 훨씬 더 귀한 분이고 소중한 분이고 존경받을 분이고 자랑할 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요셉의 효사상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저는요, 제 자랑 같지만은 뭐 다 그렇겠지만은 저는 항상 저희 어머니하고 내려가면요, 팔짱 끼고 이렇게 시장을 보러 가고 길을 가더라도 꼭 팔짱 끼고 가요. 내가 엄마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엄마가 나를 좋아해서 그래요. 엄마가 나를 좋아서 팔짱을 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부모님을 존경하고 자랑하고 있습니까? 목사인 저도 철이 없을 때는 그래 했습니다. 어디 가자 그러면 그냥 부모님하고 같이 가는 게 좀 창피하기도 하고 혼자 그냥 갔다 오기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철이 없을 때 그랬어요. 이거는 다 부모님에게 용서받아야 될 또 하나의 반성입니다. 뭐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는 거고, 부모님에게 언젠가는 한 번쯤은 이런 말을 저도 해야 할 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아버지가 허리가 굽었고 엄마가 다리를 찔뚝찔뚝거리셔. 저희 어머님은. 목회에도 철이 드니까 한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귀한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 목회 철이 드니까. 인생에도 철이 드니까 허리 굽은 아버지고 다리가 휘어서 걷기가 불편한 어머니지만 그 자체가 이 목사에게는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너무너무 귀한 것이었어요.
또 전화 옵니다. 저는 그냥 꺼야지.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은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고 말을 하더라도요, 우리 부모님은 그걸 가지고 남은 평생 살아가시더라고. 그거 지켜주려고. 이해 안 되십니까? 여러분들이 자식이라면 쉽게 쉽게 생각했던 부모님에 대한 그 생각을요, 부모님은 절대로 그 생각을 잊어버리지 않고 가슴에 담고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평생 동안 살아가시더라고요. 자기를 희생해 가면서, 자기의 인생을 포기하면서. 부모는 자기 인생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요. 자기 인생 같지만은요, 자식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더라고. 목사님, 저도 딸 하나밖에 없잖아요. 말 안 들어요. 부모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견디어내고 어떤 아픔이 있어도 어떤 절망이 있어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은요, 부모 자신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부모가 돼 보니까 자식을 위해서 그렇더라고. 절망적인 그런 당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에는 절대로 형들을 원망하거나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원망 대신에 오히려 그들 때문에 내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다고 할 만큼, 저는 살짝 이렇게 생각해봐요. 아버지를 빨리 데려오라고 한 것은 보고 싶어도 그런 거 있지만은요, 자랑하고 싶은 것도 있었을 거예요. 뭘까요? 아버지 이십이 년 됐잖아요. 횟수로 보면 됐어요. 성경 횟수로 보면 이십 몇 년 됐어요. 아버지, 내가 죽은 줄 알았지? 아버지, 내가 놀래지 말해. 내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대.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지는 않았지만은 제 자신이 그렇게 되었을 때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 제가 이 교회를 왔을 때에 제일 먼저 누구에게 전화했을까요? 엄마에게, 아버지에게. 아버지, 지하 교회에서 목회한다고 매일 걱정하고 눈물 흘렸는데, 아버지, 내가 큰 교회 갑니다. 요셉이 마음이 그랬지 않았을까요? 보고 싶은 마음 너무너무너무 간절했지만은 아버지 빨리 데려오라. 내가 그냥 성공한 사람이 아니고 뭐예요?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왜? 요셉이 자신을 위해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그렇고 어머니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대학교의 교수가 됐을 때에 저희 아버님이 전화로 했던 말 저는 지금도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저희 아버님이 했던 말, 은봉아, 대한민국 만세다. 대한민국 만세다. 대한민국 만세다. 그거 제가 전화로 우리 엄마에게 했던 말인데 저희 귀에 들렸어요. 제가 스물 살에 집을 떠났어요. 나중에 간증할 기회가 오겠지만은 부모님이 저에게 한 푼도 도와주지 못했어요. 우리 집사람도 알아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찌질이 찌질이 가난한 은봉이가 목회를 한다고 떠났는데 부모님이 못 도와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는 부끄러웠지요. 아버지로서 부끄럽고 또 아들이 아직까지 뭐 큰 교회에 이렇게 목회를 하는 것도 아니고 대학 교수가 됐을 때 저희 아버님은 만세다, 만세다, 대한민국 만세다. 왜냐? 저희 아버님은 절대로 그럴 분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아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님은 저를 너무 사랑하고 계셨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철이 약간 들었어요.
여러분 아시는 제가 또 큰 교회 가게 됐어요. 청빙에 갔을 때도 아버지를 제일 오고 싶어 했어요. 제일 먼저. 내가 제일 먼저 보고 싶다. 우리 교회도 한번 오셨잖아요. 제일 보고 싶었던 거예요. 저도 아버지 엄마 빨리 와서 봐라. 요셉의 마음이죠. 그게 바로 뭡니까? 저는 효사상이라 생각합니다. 부모님을 자랑하세요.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무리 부모님이 냄새나고 나이가 들어서 걷지 못하고 그러더라도 자랑하세요. 그게 바로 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이를 통하여 효가 없는 이 세상에 믿음의 백성 저희들만큼이라도 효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통하여 가르쳐 주시고, 요셉이를 통하여 어떤 것이 부모님에게 효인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부터라도 먼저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